자연과 기술이 만나는 제주. 에이아이 디지털 혁신을 통해 지역과 함께 더 스마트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로 나아갑니다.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고 분석해 스스로 판단하는 기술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인간이 하던 일을 대신하는 것을 넘어 복잡한 문제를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기술이자 우리 삶을 새롭게 바꾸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데이터를 연결해 혁신을 이루는 디지털 대전환의 과정에서 스마트 기술은 우리의 일상과 산업을 보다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바꿉니다. 개인의 취향에 맞는 여행 코스를 자동으로 추천하고 가상현실을 통해 여행지를 미리 경험하며 스마트폰 하나로 예약부터 일정 관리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 디지털을 통해 복지와 안전 사각지대를 줄여나가고 에이아이와 결합된 예측과 분석 기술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제공하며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디지털 대전환이 만나며 우리의 일상뿐 아니라 사회 전반이 혁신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디지털 대전환의 중심에서 지역과 도민이 함께 성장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는 그날까지 제주는 끊임없이 도전하고 발전할 것입니다. 더 스마트하고 지속가능한 제주, 글로벌 스탠다드를 선도하는 제주로 전진하겠습니다.
네, 영상.